자, 오늘은 할 것도 없는데 그냥 라이벌 들어가서 라이벌에서 벌어지는 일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오늘은 어떤 재밌는 일이 벌어질지 바로 들어가 볼게요. 공서버로 들어왔고 사랑님 물음표 하면서 지금 알아보셨죠? 자, 이분이랑 일 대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물음표 이러시는데 제가 누군지 똑똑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썸네일 찍느라 스킨을 다 뺐는데 야, 진짜 허전하긴 하다. 뭐냐 저거? 트랄랄레오 트랄랄라 보르코딜로 보르콜라 릴리라랄라 부르르 부르르 파타핌. 뭐죠 저거? 퉁퉁퉁퉁퉁 사후르 저러는데 자꾸? 내 영상 본 건가? 일단은 이렇게 승리했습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뭐야 이거. 사랑님 접어라 개못하네. 레벨 일 승률 영 퍼센트 뭐냐 이거? 내가 한 손으로 해도 이길 듯. 야, 너 뭐냐? 너 잘하냐? 사랑님 잘하시는데 이욕 니은니은. 아, 역시 제 시청자분들이 지금 보호를 해주고 있습니다. 개못하네 접어라 이러신 분이 있는데 이거 한번 일 대일 한번 떠야겠는데? 참교육 한번 해야겠다. 음, 안되겠다 안되겠다. 이 친구인 것 같아요. 안되겠다. 넌 내가 기가 잡는다. 제 시청자분들 앞에서 시비거는 잼민이 참교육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잘 흘러가는 줄 알았는데 숨겨진 흑막이 있었으니.
어이, 효빈 왔어?
왔다.
얼른 와, 할 말 있어. 지금 초비상이거든?
뭔 일이야, 뭔 일이야.
빨리 와, 빨리 와. 큰일이야, 큰일. 앉아서 대화하자. 지금 사랑님이 라이벌 녹화를 하고 있대.
와, 진짜로? 우리 빼고?
그니까 혼자서 우리 빼고 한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당하고만 있지 말고 사랑님 몰카 해보는 거 어때?
어어. 어, 나쁘지 않은데, 이거?
평소에도 우리가 많이 당했잖아. 괴롭힘 당하고.
맞아, 맞아.
그래서 우리가 부계정을 판 다음에 사랑님 녹화하는 걸 방해하는 거야.
좋은데?
그리고 사랑님의 본성이 나올 수도 있단 말이지.
그치, 그치.
그러면 우리가 맛있는 거 보내주면 돼. 맛있는 걸로 풀고 하면 되니까 우리가 그동안 힘들었던 거 전부 다 부계정으로 풀면 돼. 알겠지?
바로 가자.
그래, 바로 가자. 효빈, 사랑님 서버에 왔거든?
어.
좀만 기다려보자. 나올 때까지. 지금 게임하고 있는 것 같아. 맞다. 내 닉네임 뜻 뭔지 알아? 맞추면 내가 맛있는 거 보내줄게.
기다려봐, 저거.
대사랑 바보 멍청이 킥.
<laughs> 완벽한데, 이거?
완벽하지 않아? 너무 못한다. 개못하냉 접어라. <laughs> 너무 재밌는데?
벽에 네메시스 해봐.
<laughs> 어, 좋다. 반응이 없는데?
어, 뭐야, 반응이 왜 없지? 올라간 거 아니야? 왔다, 왔다, 일 대 왔다, 일 대 왔다. 바로 가자.
아, 여기 부계정이라서 무기가 없긴 한데 최대한 열심히 해볼게.
어, 나이스, 나이스. 긁혔죠, 그냥?
키읔키읔 개못하는데 나랑 이길 수 있어? 나랑 이길 수 있어가 뭔 소리지? 상대방 말도 제대로 못하는데요? 나랑 해서 이길 수 있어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왜 이렇게 못해? 컷! 가버려?
너무 잘하는데? 와, 인성질!
야, 본성이다, 이게.
아니 시작하자마자 죽어버렸는데? 일단 질개무기 들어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상대방을 최대한 놀라가 한번 해볼게요. 상대방이 일단 시비를 먼저 걸었으니까 뻥 다다다다당 뻥 빵.
막 놀리는데? 겁나게 안 쏘고?
아,
나이스! 골드로 변해라. 무기빨 이런다. 네 실력이야. 저희 시청자분들이 절 보호해주고 있네요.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상대방도 지금 멘탈 나갔는데? 내 시청자분들의 공격에 이어서? 빵! 얼어붙어라. 빵! 컷!
Pay to win! Pay to win 안 쳐져. 저렇게 쳐지는데?
Nice loadout 이러는데? Nice loadout이 뭐지? 저딴 실력으로 사랑님 욕한 거임? 이러는데? 와, 역시 여러분들 제 시청자분들이 너무 좀 뭔가 눈물 날 것 같네요 진짜. 이런 악질 시청자한테서도 지켜주는 거 보니까 너무 눈물이 납니다. 아, 리볼버로도 이어버리죠 그냥?
우리 목표 사랑님이 화나면 돼.
맞아 맞아. 화나기만 하면 돼 일단.
어, 화나기만 하면 돼. 우리가 채팅으로 풀면 돼. 하고 싶은 말 더 없어? 유튜브 노잼. 아니 왜 검열이 돼?
아니 안돼.
뻥! 노잼! 컷! 아니야! 잡아버렸어. 상대방 지금 저한테 시비 걸면 여러분들 이렇게 됩니다. 바로 컷이에요, 컷! 자꾸 <laughs> 샵으로 뜨는데 얘들아 이거? 뭐, 뭐라 말하는 거야? 사랑아 뜨자. 얜 뭐야 또? 아, 시비 거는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뜨자 발라줄게. 이 친구도 저한테 시비를 거는 것 같아요. 이 친구랑도 일 대일 한번 해볼게요. 이거 안되겠다. 뭐 아레나로 가자고? 개빡겜 하겠습니다. 뭐야? 음, 컷! 가버렸? 지금 제 패왕색 팩에 쫄아가지고 멈춘 건가? 음, 컷. 이제 너무 못하는데? 뭐야 이거? <laughs> 컷? 봐준다. 키읔 키읔 키읔. 상대방이 봐준다는데 얘들아? 이거 봐주는 거 맞아? 음, 컷. 야, 에스오야 너무 못해. 입털 실력은 아닌 것 같아. 지리긴 한다. <laughs> 땀땀땀땀. 뭐야, 인정하는데 얘들아? 따끔하지? 음, 컷? 아니야, 졌어. 입 털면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이렇게 사과를 받아냈고요. 입 털었으면 사과해야지. teabagging 논란, teabagging 논란, teabagging 논란. 야, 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야, 도배 뭔데, 도배 뭔데? 야, 너 다시 들어갈 때
티백이 <laughs> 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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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
야 이거 저거 잘못하면은 뱀 먹는데 저거.
teabagging 논란, teabagging 논란 이러고 있는데 안 되겠습니다. 참교육 하겠습니다. 이 친구 진짜 개악질인 친구인 것 같아요. 놀이터로 들어와. 입을 털었던 상대방한테 teabagging을 해준 것 뿐이야. 아무런 죄가 없다고. 여러분들 인정하시죠 다들? 이런 느낌으로 한번 가볼까요? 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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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 나갔는데? 뭐야? 한번 나갔어 얘들아.
완전 어. <laughs>
안 돼. 누군가 신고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똑같은 말 세 번 이상 치고 누가 로블 신고하면 이렇게 밴당해.
<laughs> 아 그렇구나. 와.
아, 입 털어놓고 나가네. 아, 얼마나 할 짓거리가 없으면은 입 털고 나가고. 아, 입 털어가지고 나간 게 아니라 밴 먹은 것 같은데 저거 얘들아? 저 밴 먹은 거 아니야? 저의 시청자분들이 신고해가지고 밴을 먹은 것 같습니다. 그러네. 나이스!
좋았다 시청자분들.
아, 도배했더니 이렇게 먹었습니다.
응, 활성하면 돼. 어쩔 티비. 야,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서 또 도배하면 돼. 어쩔 티비죠.
나 따라오는 사람들 왜 이렇게 많아 근데? 그냥 여러분들 제가 방송 안 할 때도 저한테 따라오게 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항상 따라오기를 켜놓다 보니까 이분들도 다 따라오시는 것 같아요. 어, 잠깐만, 이 친구 뭐야? 아니 아까 뱀 먹은 친구 아니야 이거? 도배하다가 서버를 바꿨는데 또 따라 들어온 것 같아요. 아, 또 말하기 시작한다. 뭐냐 이거? 또 말하는데? 샵 샵 샵 샵 샵 샵 샵 샵. 또 시비 걸겠다 이거. 자, 이 친구랑 다시 한번 일 대일 떠보겠습니다. 너무 너무 시비를 많이 걸어. 어떻게든 내가 teabagging 많이 해가지고 제가 어떻게든 더 상대방을 킹받게 해볼게요. 더 꼴받게 해보겠습니다. Hi 이러네. 아, 안되겠는데 진짜? Hi 이러는데? 뭘 hi야. 아까 teabagging한 거 논란 만들 거야. 아, 이 잼민이를 어쩌면 좋을까. 얼광 들어주고 찍소리도 못하게 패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안되겠다. 빵! 떨어져라. 가버려 가버려.
이거 온다. 왜 이렇게 무서워? 안 돼.
컷 컷. 응, teabagging한 거 논란 만들어봐. 응, 논란 아니야. 너가 먼저 입 털었어. 상대방이 먼저 입 털었으니까 teabagging은 인정이죠? 뻥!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빵! 뻥! 컷! 개못하네. 응, 아니야. 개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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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방 지금 놀라 자빠졌죠? 개못하네. 접어라. 실력이 안 되니까 여러분들 저런 식으로 입밖에 못하는 거예요 그냥. 뻥! <laughs> 어, <laughs> 나이스! 최대한 농락하면서 죽여버리기! 여러분들 보셨죠? 최대한 농락하면서 참교하고 있습니다. 실력 브론즈 이러시고 계시는데 뻥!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방 빵! 컷! 상대방아, 입 실컷 털어봐. 승률은 내가 올라가니까. 여러분들 승률이 올라가는 건 저예요. 상대방은 승률이 떨어지고 있고 팩트는 난 승률이 올라가고 있다. 와, 이걸 맞췄다고? 잠깐만. 아, 나 실력 뭐냐 얘들아 진짜로다가? 이걸 맞춘다고? 아니 그냥 개잘하는데 진짜? 아, 나 invalid win까지 떴어. 상대방 너무 못해가지고 상대방이 데미지를 못 넣어가지고 invalid win 떴는데요? 한 번만 더 패야겠다. 다시 한번 참교육 하겠습니다. 상대방이 정신 차릴 때까지 이 얼음경선으로 패줘야겠어요. 뻥! 내려가라! 그렇지, 좋습니다 여러분들. 보셨죠? 상대방 지금 말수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뻥! 음, 말수가 점점 줄어들고 있죠? 날라가라. <laughs> 컷! 어? 이걸 피했어? 어, 저 지겠는데? 나이스! 와, 다행이다! 이걸 이겼다! 개nice! 와, 졌으면 진짜 상대방한테 온갖 수치스러운 욕을 다 먹었을 텐데 다행히 이겼습니다. Pay to win 이러죠? 실력 딸리니까 pay, pay to win 그냥. 음, 얼어붙어라.
펑 펑 펑. 주먹도 pay to win이라고 한번 해보시지? 진정한 pay to win이 뭔지 보여줄까요, 님들아? 진정한 pay to win이 뭔지 보여주겠습니다. 아, 화염에 불타 죽어라. 료이키 텐카이. 어, 살았어? 음, 컷? <laughs> 응, 쇼츠로 죽이면 그만이야. 가버렸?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너무 쉽고, 아니 저놓고 뭘 자꾸 쉽다는 거야. 너 다시 들어와봐. 얼마나 때려야지 이게 개과천선이 되는 거지? 얘는 내가 봤을 때 다시는 개과천선을 못할 그런 일상인데? 뒷방으로 가가지고 개패볼까요 한번? 나이스. 지금 신도 제가 선택하는 맵만 골라주고 있습니다. 진짜 게임 개킹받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불타 죽어라. 불타 죽어라. <laughs> 개빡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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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방패로 죽어버렸습니다. <laughs> 상대방 지금 개빡칠 거예요. 접어라. 아니야. 상대방 지금 화나가지고 아무 말도 못하죠? 와! 띵! 뻥! 예. 죽어라! <laughs> 화염에 불타 죽어라. 푸가. 삐용 삐용. 화나죠. 분노에 같이 타버렸죠. 음, 가버렸? 황금으로 변해라. 료이키 텐카이. 너무 쉽다 근데. 료이키 텐카이. 불 한번 붙여주고. 아이고 아프다 아프다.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뻥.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황금색 컷. 빵. 죽어라 료이키 텐카이. 음, 불에 타 죽어. 사랑아 부계정한테 지네. 개못하네. 뭐죠 얘는 여러분들? 얘랑도 일 대일 떠볼까? 아니 시비 거는 애들이 왜 이렇게 많아? 여러분들 제가 적이에요? 나한테 시비 거는 애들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오십오 렙 이 친구도 저한테 시비를 걸고 있습니다. 내가 그렇게 평소에 마음에 안 들었나? <laughs> 컷? 응, 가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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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버려. <laughs> 죽여버렸고. 아니 뭐 오십오 렙에다가 무기도 좀 좋은 거 맞네요. 그래봤자 못 이기지. 일 점도 못 따죠? 안돼. 에임에서 밀리죠? 하 점점점. 왜 이래? 나 레벨 삼백이야. 조심해야 돼. 너 따위 오십오 레벨짜리가 삼백칠 레벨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상대방 욕하는데 얘들아? 왜 이렇게 잘해? 뭐야 나 supernova 뭐야 얘들아? 나 활 supernova 얻었는데 방금? 위에? 뭐였지 이거? 나이트 supernova? Supernova가 왜 이렇게 잘 떠 근데? 또 떴네? 저번에 떴는데? 죽어라. 엄마 어 잠깐 이거 패드립이야 이거. 잠깐 잠깐만. 엄마 없음? 말하려던 것 같은데?
뻥! 와, 안 떨어졌어. 주먹 펀치! 슛! 뻥! 쉽다 쉬워. 뻥! 주먹으로다가 마무리 그냥. 나이스! 와, 질 뻔했다. 개nice. 총 없어가지고 질 뻔했네 이거. 이거 쇼치 말고 그냥 차라리 에너지 권총을 들죠. 빠 <laughs> 나이스. 내려가라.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제가 다 참교육해서 이겨버렸습니다. 보셨죠? 저한테 까부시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끝!
아까 녹화 잘했어요?
녹화 잘하고 왔지.
그거 어땠어요?
시비 거는 잼민이들이 너무 많더라. 그러니까 녹화를 하는데 자꾸 와가지고 시비 걸고 해가지고 유튜브 각은 뽑긴 했어 그래도.
그거 효빈이었어요.
엥?
아니, 아니 뭔 소리야. 피엠님이야. 나 아니야.
그거 효빈이었어요, 효빈이.
아니야, 나 아니야.
아이, 뭔 소리야, 장난치지 마.
피엠님이야. 나 아니야.
이게 효빈이가 평소에 사랑님한테 쌓인 게 많다고 막 저한테 몰카자는데요?
예?
그러면 그거 다 너네들이었다고?
어.
네.
근데 세 명이었는데 시비 거는 애들이?
저희는 한 명이었는데요?
우리 아닌데? 한 명이었는데?
엥?
어?
어?
아니, 시비 거는 애들이 세 명이었어.
한, 한 명은 저희고 두 명은 누구지?
아니 우리 우리 아니야. 누구야?
너 닉네임 뭐였는데?
저희 사랑 바보 멍청이 킥이요.
<laughs>
아니, 닉네임이 그거였어?
네. 스킨 그 베이컨이요.
베이컨.
그러면 다른 애들은 다 너네가 아니었다고?
어어어 아니야. 우리 아니야.
그거는 찐이에요.
아니, 마지막에 어, 저 지금 나한테 패드립 하더라고.
저희는 패드립까지 할 정도로는 아니에요.
<laughs>
아, 안되겠다. 지금 크로원들이 저한테 몰래카메라 한 것 같은데 나 너네들한테 복수할 기회 좀 주면 안 되냐?
무슨 복수요?
아이 뭔데, 뭔데?
애교빵 뜨자. 안되겠다 진짜. 아!